자, 이번 시간에는 에, 충남 예산 덕산면 온천 지역입니다. 이 대지 지분을 우리 회원이 낙찰받은 사건을 한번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카카오맵으로 한번 위치를 봅니다. 아주 어, 위치가 좋습니다. 덕산 온천지구에서 에, 에, 가장 그 지역적으로 위치가 좋은 곳에 이, 이 접하고 있습니다. 예. 자, 이 토지입니다. 이 토지인데 바로 인천의 덕산 온천 관광 호텔 원탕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온천공이 이 두 개가 이, 이 토지에 있습니다. 자, 이 물건에 대해서 한번, 처음에 이 물건은 예, 감정가 육억 삼천구백인데 이 인근 지역에 경매나 매매가 된 사례를 디스크에서 보면 약 백사십만 원, 백오십만 원 정도 이렇게 매매가 됩니다. 그런데 지금 이게 이제 공유지분인데 지분 경매로 나와서 삼백오십사 평에 우리 회원이 이억 이천백칠십칠만 원, 그래서 평당, 에, 평당 약 육십이만 오천 원 꼴에 낙찰을 받은 사건입니다. 그런데 이것은 나중에 공유물 분할을 통해서 어, 현금화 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실제 이 물건은 에, 시세에 비해서, 어, 좋은 가격에 낙찰을 받은 물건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위치도 비교적 좋습니다. 지금은 여기가 이제 그 온천지구지만은 지금은 활성화가 되지 않은 지역이긴 하지만 앞으로 이제 서해선이 완공이 되면은 서해선을 통해서 인근에 충남 도청도 인근에 가까운 곳에 있고 하기 때문에 이곳은 앞으로 투자 가치 있는 그런 땅으로 거듭날 그런 토지로 생각이 됩니다. 자, 한번 토지를 봅니다. 아주 위치가 상당히 좋습니다. 상당히 좋고, 그래서 우리 이제 회원이 낙찰 받았는데 이거는 추후 현금화를 쉽게 할 수 있는 그런 물건이기도 합니다. 오늘 강의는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